오랜만에 야간 고속도로 운전을 해보려고 나와봤습니다. 고속도로 운전, 특히 야간 운전에 어느 포인트를 조심해야 되는지 그 부분을 알려드릴게요. 그럼 함께 출발하시죠. 밤이라 깔끔히 보이진 않겠지만 여러분들 실제로 운전해도 환하게 보이지는 않아요. 뒷차의 모습을 보고 분간하는 게 아니라 뒷차 조명을 보고 어디쯤 왔는지 얼마나 빠른지 그걸 판단할 줄 아셔야지 됩니다. 야간 운전의 장점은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려서 알고 계시죠? 일단 신호등이 너무 멀리서부터 잘 보입니다. 그죠? 그거 말고는 딱히 그렇게 장점이 없어요. 어, 장점이 있다. 차가 덜 막혀요. 차가 덜 막히고 차들이 조금 빠르게 움직여요. 그래서 덩달아 저도 빠르게 움직여서 목적지에 조금 더 빨리 도착합니다. 근데 이 부분은 여러분들한테 장점으로 작용하진 않겠죠. 일단 야간 운전은 신호등이 멀리서부터 잘 보이고 차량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차로 변경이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하지만 차로 변경을 할 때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차로 변경하기보다는 가속 페달을 밟으며 차로 변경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무서워하시면 안 돼요. 과감하게 가속 페달을 밟을 줄도 알고 계셔야지 됩니다. 이백 미터 앞에서 유턴입니다. 자, 유턴 차로에 깔끔하게 들어오고 점선에서 유턴 대기할게요. 여기는 전방에 보행 신호가 들어왔을 때만 유턴이 가능한 구간이에요. 적색 신호 들어오고 있죠? 그리고 우측 슬쩍 보고 보행 신호가 들어오는지 확인. 보행 신호 들어왔어요. 핸들 빠르게 돌리면서 가속 페달 살짝 눌러주고 내가 원하는 차로에 왔을 때 복원력 이용해서 깔끔하게, 아시죠? 자, 전방에 좌회전 신호가 들어와서 당연히 직진은 안 되겠죠? 신호등이 멀리서부터 확인 가능한 너무 좋은 야간 운전, 그죠? 저는 분홍색 라인 따라갈 거예요. 분홍색 라인 따라가다가 우측으로 우회전한 후에 고속도로로 바로 진입하는 겁니다. 지금 제가 있는 차로는 전방에서 이 차로로 들어가도 되고요. 삼 차로로 들어가도 돼요. 유도선이 지금 녹색도 제 앞에 있고 분홍색도 제 앞에 있죠. 근데 전방에는 녹색은 좌측으로 한 칸 올라가고 분홍색 라인으로 따라가는 거예요. 직진으로. 그럼 직진에 있는 차로가 새로 생긴 포켓 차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회전을 하기 위해, 고속도로를 태우기 위해 새로운 포켓 차로가 생겼다고 생각하셔도 돼요. 직진 신호 들어왔죠? 깜빡이 필요 없이 자연스럽게 직진해 세 번째 차로로, 아시죠? 길 모양 따라서 깔끔하게 코너 도는 거예요. 길 모양 따라서 깔끔하게 살짝의 코너지만 확실하게 돌아주셔야지 됩니다.
오, 바닥에 포트홀. 자, 우측 깜빡이 켜고 고속도로로 진입하기 위해 우회전할게요. 코너링이 가능한 속도를 만들어주고 코너를 돌면서는 가속 페달을 살짝 눌러주고, 자, 바닥에 내 차로 없어진대요. 좌측 깜빡이 켜고 부드럽게 한 차로 진입. 그죠? 바닥 꼭 확인하셔야지 돼요. 그리고 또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으로 한 차로만 더. 여기 있는 차로도 없어진다고 표시되어 있었어요. 야간 운전은 바닥을 빠르게 캐치하시고 깔끔하게 미리미리 차로 변경을 해 놓으셔야지 됩니다. 조금이라도 굼뜨고 다른 생각하시면 진짜 야간 운전 너무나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자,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으로 한 차로 들어갑니다. 점선이 나왔죠? 아니네. 점선이 왜 안 나오지? 길이 바뀌었어요. 원래 점선이 있었는데. 오, 길이 훨씬 더 안전하게 변경됐어요. 원래는 바로 진입하게 되어 있었는데 이렇게 길게 쭉 빼서 훨씬 더 안전하게 바꿔놨습니다. 자, 한 차로 더 들어갈게요. 좌측 깜빡이 켜고 전방 차량 신경 쓰면서 오케이. 다시 또 한 차로 더 들어갈 거예요. 가속 페달 쭉 눌러서 충분히 앞으로 나와주고 이 좌측에 있는 화물차 앞으로 좌측 깜빡이 켜고 부드럽게 한 차로, 아주 부드럽게 한 차로, 한 차로 더 들어갈 거예요. 일단 좌측에 있는 차 지나가면 좌측 깜빡이 미리 켜고 계속 가속 페달 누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좌측 차 앞으로 슬쩍 멀어지기 시작하면은 아주 부드럽게 한 차로 추가. 자, 야간 고속도로 주행에서는 안전거리 정말 확실하게 지켜주셔야지 되고요. 하향등 꼭 작동시켜 주셔야지 되고, 그리고 앞차의 깜빡이도 집중해 주셔야지 됩니다. 좌우측에 있는 차량의 모든 깜빡이요. 야간 운전은 나도 안 보이지만 남들도 잘 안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베테랑 운전자도 실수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전방 좌우측에 있는 차량 깜빡이에 조금 더 집중해 주셔야지 돼요. 저기 멀리서 깜빡이 켜고 합류하는 차량 있죠. 그럼 그 여파가 분명 제 앞에까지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앞에 있는 차량이 아닌 그 좌측, 저쪽 멀리에 있는 차량들까지도 깜빡이에 신경 쓰고 계셔야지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야간 운전의 차로 변경은 깜빡이를 켜고 두세 번 깜빡일 때 훅 들어가지 말고 깜빡이를 킨 다음 아주 긴 시간 천천히 부드럽게, 하지만 앞으로는 빠르게 들어가셔야지 돼요. 아시겠죠? 그래야지 동시 차로 변경에 대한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내가 천천히 들어가야지 남들도 나를 빨리 판단할 수 있고, 혹은 남들이 들어오는 걸 내가 빠르게 판단해서 다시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천천히 들어가셔야지 돼요. 빠르게 한 방에 훅 들어가면 여러분들이 동시 차로 변경해서 들어오는 차량을 피할 수 있는 기회가 사라지게 됩니다. 아시겠죠? 자, 저는 우측으로 한 차로 들어갈 거예요.
자, 기회가 오지 않아요. 이 옆차도 저와 속도가 비슷하고 앞차랑 가속을 조금 더 한 다음에 깜빡이를 켜고 부드럽게. 자, 한 차로 더 들어갈 거예요. 깜빡이 켜고 가속 페달 살짝 누르면서 부드럽게. 이해가죠? 자, 좌측으로 한 차로만 들어갈게요. 좌측 깜빡이 켜고 아주 부드럽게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 번 깜빡일 때까지 부드럽게 들어가고, 전방에 깜빡이 키 차량 있으면 계속 관찰, 관찰해 주셔야지 돼요. 저 차가 언제 들어올지 몰라요. 계속 관찰하면서 앞으로 나가시면 됩니다. 특별히 느려지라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이렇게 깜빡이 켜고 차로 변경하는 차량이 있으면 꼭 한번 관찰해 주셔야지 됩니다. 아시겠죠? 우측 화물차 신경 쓰고, 자, 내 차로 완벽하게 가속 페달을 밟고 있는 오른쪽 발바닥이 내 차로 중앙에 딱 유지시켜 주시는 게 좋아요. 아시겠죠? 자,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으로 한 차로만 들어갈게요. 깜빡이 켜고 계속 천천히 앞으로 가속 페달 밟아 나가면서 부드럽게 들어가는 거예요. 자, 앞에 화물차 다시 좌측 깜빡이 켜고 부드럽게 가속 페달 누르면서 아주 천천히. 자, 한 차로 더 들어갈게요. 가속 페달 누르면서 부드럽게 천천히 이 앞에 화물차. 화물차가 왜 여기까지 올라와 있어? 버스도 마찬가지고. 아, 진짜 운전 어렵게 만든다 다들. 자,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으로 한 차로만 내려갈게요. 우측 깜빡이 켜고 가속 페달 누르면서 후방차 멀어지는 거 확인하고 전방에 화물차까지 체크. 누가 깜빡이 켜고 들어오려고 하는 차량이 있는지 체크. 자, 일 차로는 추월 차로이기 때문에 지속주행은 할 수 없어요. 추월하고 바로 내려오시는 게 맞습니다. 아니면 일 차로로 미친 듯이 빨리 가도 괜찮아요. 그냥 하는 말이에요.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자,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 후방 확인하면서 부드럽게 한 차로 들어갈게요. 전방 좌우측에 있는 차량들 확인하면서 누가 깜빡이를 켜고 내 앞으로 들어오는지 체크. 빠르게 체크. 자, 코너를 돌면서도 내 차로는 완벽하게 지켜주셔야지 돼요. 절대 양쪽에 있는 선 밟으시면 안 됩니다. 자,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으로 한 차로 들어갈게요. 정말 천천히 들어가죠. 깜빡이 켜고 한참 동안 차로 변경하잖아요. 그죠? 자, 앞차가 나보다 느리기 때문에 브레이크 살짝 밟아서 안전거리 다시 만들어주고, 좌측 깜빡이 켜고 코너지만 좌측으로 아주 부드럽게 한 차로, 그리고 우측으로 다시 차로 변경해서 들어갈 거예요.
브레이크 살짝, 앞차 신경 쓰면서. 아, 왜 계속 브레이크를 밟니? 앞에 차는. 자, 옆에 차 있어서 들어가지 못하죠. 추월을 하려고 들어왔는데 앞차가 가지를 않아서 추월을 할 수가 없어요. 자, 우측으로 빠지려고 했는데 지금은 또 실선이에요. 그죠? 앞에 차와 적당히 텐션. 자, 앞에 차 브레이크 밟았으니까 브레이크 준비하고. 앞차가 왜 이렇게 브레이크를 밟을까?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으로 차로 변경. 자, 공간도 많은데 왜 이렇게 브레이크를 밟니? 다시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으로 차로 변경. 아주 부드럽게 움직이고 핸들은 조금만 움직이는 거 확인되시죠? 자, 야간 운전은 터널이 더 밝아요. 그래서 터널 안에서 운전하기가 오히려 더 편합니다. 그죠? 터널이 훨씬 밝죠? 앞차와 충분한 안전거리 유지하고 저는 전방 이 점 오 킬로미터 앞에서 톨게이트를 지나갈 거예요. 톨게이트를 지나가고 우측으로 빠져야지 되는데 우측으로 빠진다면 톨게이트 하이패스를 우측에 있는 하이패스를 지나가는 게 맞잖아요. 근데 저는 일 차로에 있는 하이패스를 지나갔다가 우측으로 한번 빠져볼 겁니다. 자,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으로 한 차로 내려갈게요. 하위 차로가 아니고 상위 차로에 있는 하이패스로 통과할 겁니다. 일 차로 혹은 이 차로. 자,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으로 한 차로만. 앞에 차가 많이 느려서 그냥 삼 차로로 직진. 자, 그리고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으로 한 차로만 들어갈게요. 그리고 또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으로 한 차로만. 자, 여기는 다차로 하이패스라 통과 속도가 팔십입니다. 팔십. 저는 일 차로 하이패스를 통과할 거고요. 하이패스 통과 후에 우측 라인으로 들어가서 우회전할 거예요. 아니, 우회전이 아니고 우측으로 빠질 겁니다. 자, 하이패스 통과할 거예요. 자, 하이패스 통과했죠? 일 점 오 킬로미터 전방에서 저는 우측으로 빠져야지 됩니다. 그럼 우측 깜빡이 켜고 이렇게 차로 변경 한 번, 또 한 번 우측 깜빡이 켜고 부드럽게 우측 확인하면서 또 한 번, 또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으로 차로 변경하면서 전방 차량 보고 브레이크 살짝 밟아주고. 자, 하이패스 통과 후에 우측으로 빠져야지 된다면 상위 차로로 하이패스를 통과하시면 안 됩니다. 우측에 있는 하이패스를 통과하셔야지 안전하게 전방에서 우측 방향으로 빠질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